자, 팔백팔십사, 팔 번, 팔백팔십사 번 보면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이 차 부등식이 있는데 이 이 차 부등식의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라고 나왔다. 그러면 일단 우리는 이 해를 가지고 이 차 부등식, 이 좌변이 어떻게 되는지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이 좌변식을 지금부터 찾아야 돼. 오케이? 그러면 해가 마이너스 이하고 육이다 라고 하는 걸 가지고 우리는 두 인수의 곱으로 일단 구할 수 있겠다. 그죠? 그러면 인수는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야 되지.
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육. 크다.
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니까. 근데 이 상태에서 봤을 때는 뭐냐면 x제곱의 계수가 일이야. 근데 이 문제에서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는 말이 없어. 그러면 일이 아닌 거다 생각하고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이 차항의 계수를 여기다 a를 곱할 건데 얘랑 비교해봐.
A
에프엑스는 얘는 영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인데 우리가 지금 이 해를 가지고 세운 건 영보다 크다야.
영보다 크다.
근데 이 차 항의 계수를 맞춰주기 위해 a를 곱하면서 부등호 방향이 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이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줄 거야.
바뀌어야
그러면 a를 곱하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했으니까 a가 어, 음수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가는 거지.
영보다 작다.
오케이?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다랑 얘가 영보다 작다랑 봤을 때 에프엑스 이 좌변식에 해당하는 게 결국은 이건 거지. 맞지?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의 이 차식이 a 곱하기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육이구나 라고 하는 걸 찾고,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뭐냐면 봐봐. 에프 사 엑스 플러스 일이야. 그러면 질문 한번 할게 얘들아. 에프엑스가 이 위에 있는 식이었을 때 에프 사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건 이 위에 있는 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만들면 돼? 다시 빨리 여기 봐봐. 에프엑스가 우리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까지 찾았어? 그러면 에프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만들면 돼?
사를 곱하고 일을 더해요.
저거 사, x에다가 사 엑스 플러스 일을 대입해요.
그지? 사 엑스 플러스 일, 사 엑스 플러스 일, 사 엑스 플러스 일 넣고 만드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a 곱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, 그지?
플러스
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이라고 놓고 얘가 영보다 크다를 풀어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놓고 풀 거야.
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.
그러면 일단 a를 양변 나눌 건데 a는 음수야. 그러니까 양변을 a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.
네.
그럼 바뀌고 나서 쓰면 얘가 사 엑스 플러스 삼이지.
사 엑스 플러스 삼.
사 엑스 마이너스 오지.
사 엑스 마이너스 오.
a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지.
맞냐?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가? 마이너스 사분의 삼, 사분의 오, 영보다 작다면 해는 작은 거와 큰 거 사이라고 해야 되지.
마이너스 사분의 사, 사분의 오, 사이.
그제? 마이너스 사분의 삼과 사분의 오 사이라고 요렇게 풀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차항의 계수를 맞춰줘야 되고 저걸 가지고 저렇게 풀어주면 된다. 자, 구백사 번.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대 어디서만? 영과 오 사이에서만. 그러면 얘는 그래프를 그려서 풀 거야. 여기 봐봐, 원준. 자, 이 이 차 부등식을 풀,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 좌변에 있는 그래프는 이 차 함수잖아. y라고 놓으면. 그래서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. 우리 이 차 함수에서 최대 최소 구할 때 방법 생각해봐. 최대 최소 구할 때 나는 모양하고 꼭지점 x좌표 찾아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값 갖고 찾아서 그렸어. 그제? 그리고 영부터 오까지 잘랐어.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그래프를 갖고 풀었잖아. 똑같아. 이 과정까지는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리려면 대칭축을 찾을 거야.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잖아.
A분의 B, 이.
그래서 대칭축 꼭지점 x좌표가 이야. 모양은 아래로 볼록이야. 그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아래로 볼록, 여기가 꼭지점인데 나는 이라고 쓰는 거야. 오케이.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제 뭐 하는 거야? 커팅하러 가야지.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잘라?
저기서부터 저기까지.
어, 영부터 오까지지. 근데 이 거리를 봐. 이부터 영까지는 이만큼이지. 근데 이부터 오까지는 삼만큼이니까 이것보다 이게 더 멀어야 되지. 그제? 그러니까 그 간격은 좀 지켜줘. 그러면 영부터 오까지면 요만큼의 그래프야. 요만큼의 그래프만 뭐보다 크면 되니? 영보다. 그럼 영이라는 건 무슨 축이라 그랬어? X축. 그제? 그러니까 이 X축에 대하여 요만큼의 그래프가 다 이렇게 X축보다 위에 있으면 다 영보다 큰 거지. 맞냐? 이거 되냐 안 되냐?
안 돼요.
안 되지. 영보다 작은 게 생기잖아. X축 밑에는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으면 안 돼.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좋겠네. 그러면 이 그래프 중에 제일 작은 부분만 X축보다 위에 있으면 나머지는 다 위에 있겠지.
네.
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최소값이 이거냐? 꼭지점?
꼭지점. 네.
이 값을 찾아야겠지. 얘만 X축보다 위에 있어서 영보다 크면 나머지는 당연히 더 클 거 아니야. 나머지는 당연히 더 클 거 아니야. 그제? 그러면 이 최소값은 꼭지점의 y좌표. 그럼 꼭지점의 y좌표는 x 대신에 이 대입하면 되잖아.
X, E,
그지? 그러면 이 대입하면 a제곱에 마이너스 사 나오니까 마이너스 구 나오지.
마이너스, 네.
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가 a제곱 마이너스 구인데 얘가 어때야 돼? 영보다?
작거나 작아야 돼요.
에?
커, 커 크거나 같다.
위에 있어야 되는데 영보다 커야 되지.
네, 크거나 같다. 어, 그냥 크기만 하면 되겠네.
아, 아.
아, 맞다.
맞아? 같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되지?
아, 실수.
같으면 얘는 영이 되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제일 작은 이 값이 영보다 크면 나머지는 당연히 더 크잖아. 더 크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것 따져주는 거다. 그럼 이건 a에 관한 이차 부등식이고 좌변 인수분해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삼, 영이 되는 값 삼하고 마이너스 삼, 영보다 크다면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. 이해했지? 그래프 갖고 푸는 거야.